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며 우리 예배를 받아주고 계심을 우리들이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선물을 내려주시려고 하시는 것을 우리 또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한 그 선한 선물들을 다 얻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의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이 마땅히 행할 바를 알게 하시고, 그리고 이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큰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람들이 요즘 시대를 가리켜서 위로가 필요한 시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도 나도 앞다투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나오는 책들도 그렇습니다. 위로가 필요한 시대라는 그 분위기에 편승해서 위로, 힐링 이런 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위로가 필요하지 않았던 그런 시대가 과연 있었나요? 제 어머니의 세대는 어땠습니까? 일제강점기, 육이오 전쟁, 가난, 군사정권, 아이엠에프, 코로나, 이것을 저희 어머니 세대는 다 겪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보다 앞선 그 전 세대는 또 어땠을까요? 그 전 세대는 더욱더 위로가 필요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위로가 필요하지 않았던 시대는 없습니다. 그러나 위로가 필요한 시대라고 하는 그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이전에는 표현력의 부족이나 상상력의 부족이 있었거나 아니면 위로가 필요한 시대라는 그런 상황 인식이 따라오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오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위로받고 싶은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위로하는 위로자가 있었기 때문에 위로가 필요한 시대라고 하는 말이 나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위로가 필요한 시대라는 그 말이 등장하게 된 것은 위로하는 사람들이 줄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니면 위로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의 수가 증가를 했는데 그런 위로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위로자의 그 수가 위로를 필요하는 사람들의 그 숫자만큼 증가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위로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위로하는 사람들의 그 균형이 무너진 것이 바로 이유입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들은 무엇을 해야 하고 그리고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위로가 필요한 시대에 우리들은 어떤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있는 것입니까? 위로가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 우리들은 하나님의 위로를 빌며 그리고 우리 역시 위로하는 사람으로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빌어줄 때 하나님께서는 위로가 필요한 그를 위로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위로를 베풀어 주실 것을 확신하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위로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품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편지 속에서 이런 말을 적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바울은 또 이런 말도 함께 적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위로하시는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누구이든지 상관하지 않고 그 사람을 위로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리켜 위로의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관계없이 그 사람을 하나님이 위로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위로를 빌어주었던 고린도 교회, 이 교회는 왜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그런 상황에 있게 된 것입니까? 고린도 교회의 위로가 필요한 상황은 환난과 관련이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지금 환난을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가 당하고 있던 그 환난은 그들이 자초한 환난입니다. 예수를 전하는 선교 활동 때문에 그것을 지켜보던 사람들이 거북함과 그리고 불편함을 가져서 교회 밖에 있던 세력들과 작당해서 교회를 핍박했던 다른 교회의 그 상황과는 다릅니다. 고린도 교회는 교회 안에 질서가 없었고, 그리고 제멋대로 신앙생활을 했고 당파를 짓고, 그리고 그들은 함부로 고소하는 일을 일삼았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교회에 환난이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 환난 속에서 고린도 교회는 괴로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를 위로하시고, 그리고 그뿐 아니라 바울에게도 이 교회를 위로하라고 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로는 교회 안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교회의 담을 넘어 세상 모든 곳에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곳에 이르고, 그리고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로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우리들에게 와서 나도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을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우리는 분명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 당신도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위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성품이 자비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믿으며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언제라도 하나님의 위로를 빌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구라도 하나님의 위로를 그 사람을 위해서 빈다는 것을 여러분 싫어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께 위로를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위로를 비는 여러분의 모습과 그리고 여러분의 말을 통해서 먼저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위로하실 하나님을 통하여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사람을 어떻게 위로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위로하시는지에 대해서 선뜻 대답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로하는 그 방법은 고정되어 있지 않고 그 방법은 워낙 다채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가지만큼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위로는 단지 도움을 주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위로는 극한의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조차 소망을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읽은 이 본문 뒤에는 사도 바울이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위로의 그 경험을 적고 있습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속에서 바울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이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오늘 바울이 자기의 위로받은 그 경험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의 위로라고 하는 것이 단지 필요한 어떤 도움을 주는 것에 있지 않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주님은 바울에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 환난이 무엇인지, 이것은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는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그런 뜻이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그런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주님의 위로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원기가 주님의 말씀 속에 있습니다. 주님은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먼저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말로만 위로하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의 내용을 그 후에 이루어 가십니다. 그 이루어 가시는 주님의 모습을 통하여 사람은 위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정말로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 큰 위로를 받고 그리고 그 위기에서 그 상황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에게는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는 사람의 위로 역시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일화가 사람에게는 사람의 위로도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수난을 당하기 며칠 전 한 여인이 예수님께서 머물고 있는 집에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가지고 왔던 자기 옥합을 깨뜨려 그 안에 있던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렸습니다. 그 행동을 보고 지켜본 모든 사람들은 한결같이 그 여인에 대해서 욕을 했습니다. 향유가 비싼 것인데 그렇게 써버리는 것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차라리 저렇게 할 바에는 저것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돈으로 바꾸어서 나눠주면 더 좋았을 텐데, 여인의 행동을 지켜본 사람들은 향유를 더 가치 있게 쓸 수 있는 다른 길들을 생각하며 여인에게 욕을 한 바가지씩 다 퍼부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속에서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어드렸던 그 여인을 두둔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여인의 행동은 나의 장래를 준비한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그 행동을 통하여 커다란 위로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려고 하는 그 십자가의 길, 그 길을 앞두고 예수님의 그 마음은 무척 무거웠는데 그 예수님의 그 길을 생각하며 예수님에게 기름을 부어주었던 그 여인의 행동에 예수님께서는 너무나도 커다란 위로를 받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 없었겠습니까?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 예수님께서 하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해 보지 못한 이가 어떻게 하나님의 위로를 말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위로를 말할 수 있을 만큼 많은 하나님의 위로를 그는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게조차 사람에게 받는 위로가 역시 필요했던 것입니다. 누가 이 여인처럼 위로하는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자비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 바로 이 위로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위로가 필요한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빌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위로가 필요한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위로할 수 있는 일을 하기에 그는 주저하지 않고 할 마음을 그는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편지를 쓰는 것을 통해서 그는 실제적으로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 이 교회가 바울에게 한 일들이 있습니다. 바울이 마음을 무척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배은망덕한 그런 짓을 했습니다. 그런 교회였지만 바울은 그 교회가 환난을 당하는 것을 들으며 잘됐다, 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심지어 고린도 교회가 환난 속에 있는 그때 자기 자신도 커다란 환난 속에 있었습니다. 바울이 환난 속에 있었던 그 상황은 그의 편지에서 내비쳐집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오 절을 보게 되면 바울은 이런 말을 씁니다. 우리가 마게도니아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바울 그 역시 편하지 않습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불쌍히 여기고 그리고 고린도 교회를 위로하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내가 환난을 당하고 있으니 너희도 환난을 당해라. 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어떤 사람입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로 나눠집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만약 그 마음이 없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없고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이 없이, 그리스도가 주신 마음이 없이 교회 오는 사람, 그 사람은 무늬만 그리스도인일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 바로 그 마음은 바로 자비로운 마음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역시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이 마음, 이 마음은 도대체 어떤 마음입니까? 자비라고 하는 것, 그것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자비라고 하는 것은 그렇다고 해서 동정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뭔가를 내려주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자비라고 하는 것은 공감의 마음입니다. 그 공감의 마음에서 비롯된 불쌍히 여기는 마음, 바로 그것이 자비로운 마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힘들어하고 그리고 괴로워하고 그리고 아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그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 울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의 괴로움을 여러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함께 밥을 먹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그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 카톡으로 이모티콘 하나라도 여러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위로하는 것은 여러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위로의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일을 통해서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위로할 수 있는 그 위로의 일 가운데 가장 커다란 것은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한 위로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위로가 됩니다. 내가 고난을 당하나 나는 주님의 것이고 나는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못 박혔다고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 내가 고난을 당하지만 이 고난은 내가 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당하시는 고난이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주님의 뜻이 있어서 이루시는 것이라고 믿는 우리의 그 모습이, 우리 삶이 또 다른 사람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로, 여러분, 그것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위로해야 하는 그 위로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위로는 단지 내가 이런 자비로운 마음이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너는 이런 마음 없지? 나는 누군가를 위로해. 그런 것을 통해서 내가 너보다 더 낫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는 위로하는 것이 아닙니다. 위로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을 견디게 하고 그리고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서 바울과 함께 배를 탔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바울과 함께 배를 탔던 사람들은 풍랑 속에서 그들은 소망을 잃어버렸습니다. 배가 방향성을 잃고 그들은 도무지 살아날 그런 가능성을 그들은 찾지 못했습니다. 모두가 소망을 버리고 모두가 먹는 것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그 속에서 한 일은 뭡니까? 사람들 위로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사람들 위로해서 기운내게 했고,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난파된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을 살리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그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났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주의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다른 사람의 고통 그리고 괴로움에 무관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위로가 필요한 시대를 위하여 주님의 위로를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위로가 필요한 시대를 위하여 여러분, 여러분이 위로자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빌었던 그 하나님의 위로가, 그리고 여러분이 했던 그 위로의 행위가 어느 날인가 여러분에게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모두가 주님의 위로를 통하여 죄와 미움 그리고 고통에서 다 치유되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위로가 넘치는 세상, 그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는 살며 예기치 못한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위로를 얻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언제부터인가 사람들이 위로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마음속에 자비로운 그 마음들이 사라지고 사람들이 마음속에 나라고 하는 그런 이기심이 자리를 잡고 있어 위로받는 그런 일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위로가 필요한 시대라고 하는 이 말 속에 우리의 소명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옵소서. 위로가 필요한 이 시대를 위하여 주님의 위로를 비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위로가 필요한 이 시대를 위하여 우리가 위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위로로, 그리고 우리의 위로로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 새 힘을 얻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빌어주었던 그 위로가, 우리가 했던 그 위로의 모든 행위가 언젠가 우리에게 돌아와서 우리 또한 힘을 얻게 하시옵소서. 함께 위로하고 함께 힘을 주며 함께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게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